여기는 구루메스시 회전초밥집입니다. 오는 길에 잘못 들어서 한 바퀴 삥 돌았는데 지금 와보니까 사람 엄청 많네요. 아!
테이블 있고 회전 있는데 아무데나 괜찮아?
아무데나 빨리 되는데. 이게 뭐 어떻게 선택했는데? 둘 다 선택할 수 있고?
이거 언니 테이블만 아니면 여기 바만.
아, 아무데나? 그러면 둘 중에 아무거나?
둘 중에 어디라도 괜찮은 거야.
그런 게 있어? 누르는 버튼이?
응, 응.
아, 뭐.
82번. 근데 지금 68번인.
여기가 줄 시스템이 여기 안에 이렇게 넷이 앉는 테이블만 기다릴 거냐, 아니면 저기 바만 기다릴 거냐, 아니면 둘 중에 하나 먼저 자리 나는데 아무데나 앉는 걸 기다릴 거냐, 이 세 가지가 있답니다. 저희는 빨리 먹기 위해서 자리가 아무데나 괜찮은 걸로 선택했습니다. 지금 방금 번호 호명된 게 69번이었고 저희는 82번입니다.
82番お待ちのお客様。